아, 이것도 열받던데.
아, 이것도 화나더라고 이거. 그죠?
예, 정신 나간.
시흥 흉기 사건.
네, 편의점에서.
이, 이 남성이 서른다섯 살 먹은 놈인데 이게 나쁜 놈이 진짜.
네, 남동생이죠, 얘가.
음, 음,
남동생. 가해자.
음. 음. 서른다섯 살 먹었는데 이월 십이일 날 오후 여섯 시 오십 분경에 시흥에 있는 주거지에서 어, 자기 이복형, 이복형을 집안에 있는 흉기로 살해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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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복형, 아유, 참.
그 내용을 보니까 이 아, 엄마가 개가 한 것 같아.
네. 네.
얘를 데리고.
예, 재혼하신 거죠?
그래서 의붓아버지, 한 집에 의붓아버지하고 이복형이 있었단 말이야.
예, 예. 아버지 쪽.
어, 그, 어, 아버지 쪽.
예.
그리고 이제 지하고 엄마하고 그 들어간 것 같아, 그 집에.
네, 예, 예.
근데 그 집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월 십이일 날 십, 이월 십이일 십팔 시 오십 분경에 그 의부, 의붓형이지, 쉽게 얘기해서 의붓형을 죽여버린 거예요.
음. 네, 예, 예. 예, 집 안에서.
그 집안에서 흉기로 살해하고 십 분 뒤에 그 뛰나와가지고 그 주거지 그 인근에 있는 편의점, 편의점에 가서 거기 이십 대 직원 여성이 있었어요.
네. 네.
그 편의점 직원 알바했겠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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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바라고 나오더라고요.
그냥, 그냥 마구잡이로 찔러가지고 그냥 그 쓰러졌어요. 그, 그때 손님이 한 두 명 정도 있었는데 미처 뭐 말리고 이럴 사이도 없었대요.
아이고. 네.
시비한 게 없으니까.
음, 그냥 따다닥 그냥 들어오니까.
우당탕탕 들어와서 찔러버렸으니까 지형 죽이고 나와가지고.
예, 예. 네, 네.
그래서 병원에 후송된데 하루 만에 십삼 일 날 오후 여덟 시 오십 분경에 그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 하던 여성이 사망했어요.
음. 아이, 뭐야. 참.
아, 진짜 이런 쓰레기들에 의해서 말이야. 지금 두 사람이 죽은 거 아니에요.
그럼 지금 현재 교수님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건 나온 거예요, 지금?
얘가 뭐, 어, 얘기를 들어보면, 음, 작년 사월부터 정신질환 진단을 받았답니다.
예. 아, 사월에요.
예, 그래서 며칠간 입원 치료를 받다가 퇴원을 했고 한 달가량 약을 먹다가 요 근래에 임의로 딱 약을 끊었다는 거예요.
어. 네. 예. 예. 그러면 안 되지. 약 먹어야지.
이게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보면 가족도 문제 있는 거예요, 이거.
먹여, 이거 계속 먹여야지.
어. 어, 그 바람에 아마 이제 뭐 집안에 직업도 없이 집안에 계속 머무르고 있었고 당연히 다른 사람들하고 교류 없겠지.
음. 음.
교류도 없고 뭐 이러다 보니까 좀 상태가 좀 예, 예.
아, 악화돼요. 약 안 먹으면. 네.
그래서 얼추당투하게 지금 두 사람 생목숨이 두 사람 죽어.
아, 참, 이거 어떡하냐.
이거 참 기가 막히더라고요.
근데 교수님, 그 옛날에 뭐 저 정신건강 관련된 그 법이 개정이 돼갖고 강제 입원하는 게 없어져 버렸다며 이거요.
음, 강제 입원 뭐 음, 네, 맞아요.
유명무실했다 그러던데.
음, 그거 여러 가지로 이제 법적 조치 많이 고치고 뭐 행정 입원 제도도 만든다고 만들고 이렇게 했는데, 근데 그, 그 핵심은 뭐냐면요.
네. 네.
그 뭐 어떤 좋은 제도를 만들어도 다 필요 없어요.
음.
그 정신질환자 본인이 스스로 알아서 할 리는 없잖아.
그렇죠. 알아서 할 리는 없지.
그렇다면 그걸 알아서 하게끔 할 사람 누구겠습니까? 주변 사람이에요.
가족밖에 없지. 예.
가족밖에 없어요.
예.
가족이 관심 안 가지면 다 꽝입니다.
어.
아무리 좋은 제도를 만들어도 다 소용없어요.
그래서 가족한테 어떤 면에서 일정 부분에 책임을 부과하는 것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사고 나면 주변에 너무 많이 피해가 가니까요.
이거 지금 어 물론 뭐 이 정신질환에 걸린 사람들이 의해서 살인사건이 나는 경우는 영 점 이 퍼센트도 안 돼요.
네, 얼마 안 돼요.
진짜. 그래서 정신이 아픈 사람들이 뭐 큰 범행하는 범죄자로 이렇게 몰고 가는 거는 옳지 않습니다.
네. 네, 옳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걱정하는 부분은 있어요. 그분들이 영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그 영 점 이 퍼센트의 순도를 따져보면 상당히 심각합니다.
음. 억울하다. 아, 억울하죠. 예.
엄청나게 커요.
예.
앞뒤 안 가리고 마구잡이 해버리기 때문에.
네, 예, 예.
안 힘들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 죽었어.
맞아. 예.
고시원에서도 일이 있어서 얼마나 많은 사람 죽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정신질환자에 의한 범행이 퍼센테이지는 많지 않지만 정신이상자가 혹시라도 공격성이 발현돼 가지고 범행을 하기 시작하면 그 심각도가 엄청나게 크다는 거예요.
음. 그쵸, 엄청 크죠.
그래서 이거 관리 잘해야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지금 뭐 어, 가족한테 어떤 의무를 강제로 부과하는 게 옳으냐는 논란은 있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가족이 그 관심 안 가지면 음. 이 단약 같은 거 지금 약 끄는 거 이것도 가족이 관심 안 가졌으니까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네. 약 먹어야지. 예.
매겨야죠. 매길 의무를 부, 부과해야죠, 이건.
네, 예, 예. 네, 네.
어, 어떤 면에서 보면 그래서 이제 이것도 아마 논란이 좀 될 거예요, 앞으로.
네. 그 얘기가 계속 언론에 나오더라고요. 단약 부분이 나오더라고요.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음, 음.
네.
그 한참 치료하다가 약 끄는 사람이 아닌데도 그 사실은 임의적으로 자기 약을 끊고 사고 쳤거든요.
네, 예. 네.
그 요런 부분 어, 요거 좀 관리를 해야 되고. 아, 이거 안타까워요.
아, 이거 편의점 그 알바생 너무 불쌍해가지고.
음, 알바 이십 대 알바 뭐 대학생이나 그럴 텐데 너무 딱하더라고.
네.
물론 그 집에서 뭐 얼토당토하게 동생에 의해서 죽은 그 남성이야 뭐 얘기하면 더 뭐 하겠습니까마는. 어, 진짜 큰일이에요.
그러네요. 네.
그, 그래서 뭐 사람 목숨이 자꾸 이렇게 되니까. 음.